안녕하십니까. 지오유 아이티경영연구소 김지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출근과 퇴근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로그인을 하시면 왼쪽에 출근이 전, 출근 전이시라면 왼쪽에 출근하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또한 업무관리, 근태관리에 보시면은 여기 출근하기와 퇴근하기 버튼이 또 있죠. 자, 제가 출근을 해볼게요. 자, 출근하기를 누르면 자, 어때요? 오늘이 팔월 삼십, 이십일일이거든요. 자, 여기 여덟 시 육 분에 오늘 출근 체크를 했다고 떠 있네요. 자, 그리고 일을 다 끝나고 퇴근하기 버튼을 누르면 퇴근하는 시간이 되지만, 자, 퇴근하기 말고 관리자가 지금 근무 시간을 어떻게 설정했는지 볼까요? 자, 아홉 시 출근과 여섯 시 퇴근으로 해놨어요. 이제 십팔 시가 지나면 자동으로 퇴근 처리가 됨이라는 버튼이 뜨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동 퇴근 처리됨이라는 버튼이 뜨실 거예요. 이거 말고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횡-, 현장에 갔다가 외근한 다음에 퇴근을 한다. 그럴 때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외근 현장 퇴근이라는 이런 옵션이 있어요. 이거를 달고 체크를 하시면 다시 관리자로 들어가서 볼게요. 어, 출근했는데 또 출근하기 버튼이 떴죠? 저희가 이미 퇴근을 했기 때문에 또 출근하기 버튼이 또 뜬 거예요. 자, 지금은 관리자예요. 관리자 여덟 시 육 분에 출근해서 여덟 시 십오 분에 퇴근을 했어요. 그쵸? 자, 그리고 이 방법 말고 저희 아침에 지오유 톡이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시죠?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면은 이렇게 지금 방금 설명한 출근하기 버튼, 퇴근하기 버튼 안 누르셔도 돼요. 그쵸? 아침에 지오유톡에 로그인을 하시면 자동으로 출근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팝업이 떠요. 근데 혹시라도 내가 이거를 아니요 라고 눌렀으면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다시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 하지 않-, 않으시고 바로 그룹웨어로 이동을 누르시면은 바로 이렇게 팝업 창이 또 뜨죠? 오늘 근무 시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출근 체크 하시겠습니까? 그때 확인을 누르시면 자, 그러면 다시 출근 처리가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출근하기 버튼과 퇴근하기 버튼을 이제 누르거나 누르지 않아도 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